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신약성경 삼백칠십팔 면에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무엇보다 이 대림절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이 절기 가운데 매 순간 매 순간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동행하시고 또 채워주신 은혜가 우리 동흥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가정과 삶의 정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저는 참 우리 동흥교회 우리 선교팀에 오셔서 여러모로 여러 가지로 또 많은 어떤 사역들을 감당하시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또 그 모습을 통해서 조금씩 변화되어져 있는 모습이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우리 동흥교회에서 기도를 많이 하시는구나. 왠지 모르게 기도와 사연이 녹아있는 물질이 선교지에 올 때는 뭔가 좀 다릅니다. 오늘 갑자기 그냥 어, 목조헌금으로 들어온 금액도 중요하지만 기도와 사연이 녹아있는 물질이 서서히 선교지를 변화시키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많이 보았기에 이번에 동흥교회에서 어, 우리 초등학교에 또 이렇게 어, 간식거리로 이제 때로는 식사 대용으로 빵과 우유를 제공해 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 브로모 또나스, 또나스 방사 유치원에, 그리고 스텔라 신학교의 도서관이 리모델링 되는 모습을 통해서 뭔가 좀, 아, 인도네시아 우리 그 지역에 있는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의식이 조금씩 바뀌어져 가고 있는 모습들을 많이 느꼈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오셔서 확실히 달라져 있는 모습이라든지 변화되어 있는 모습을 직접 보시면 아마 또 다른 어떤 그 은혜를 누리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라. 아름다운 덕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두 가지 의미를 주죠. 예수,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찬양하고 나타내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것을 증거하는 부분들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 땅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찬양하고 또 그것을 증거하고, 우리 또 동흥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이곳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 그리고 하나님을 소개하는 일들, 이 부분들은 우리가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감당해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간혹가다 저희가 맛있는 식당을 이제 방문하게 되죠. 너무 맛있으면 그 식당을 다음에 가실 때도 혼자 가시나요? 아니면 주변의 분들 모시고 가시나요? 당연히 모시고 가시죠. 혼자 가면 나중에 그런 얘기 듣습니다. 아, 진짜 치사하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맛있는 식당이나 또 값비싼 아주 그냥 너무 좋은 그런 물품들을 파는 곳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옆에 분들에게 소문내서 이렇게 같이 가지 않습니까? 그거와 마찬가지로 천국의 기쁨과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아름다운 은혜 주신 축복 너무나 많은데 그것을 우리 혼자 누리고 있다라고 한다면 뭐라 하시겠습니까? 야, 너 되게 치사하다. 너 그러면 안 돼. 우리는 이런 얘기를 우리는 주님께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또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서 만들어 가시는 모든 삶의 여정, 우린 이것을 찬양해야 되고 영광을 드러내야 되고 이 부분들을 주변 분들에게 알려야 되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오늘날 우리나라 지금 어지럽습니다. 대통령이 대통령 일을 하지 않고 여러 가지 어, 그 공무원들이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이렇게 힘든 역경과 환난이 오게 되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명예만 추구하는 부분들 때문에. 물론 뭐 여러 가지 다 뭐 이유가 있고 요소가 있겠지만 엄마가 엄마 일을 하지 않는다면 집안이 뭐가 되겠습니까? 아빠가 아빠 일을 하지 않으면 집안 꼴이 뭐가 됩니까? 교회에서 우리 권사님, 집사님, 또 목사님, 장로님이 교회 일을 하지 않는다면 이 교회는 또 뭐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감당해야 될 일들이 있는 겁니다. 내가 해야 될 일들이 있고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감당해야 될 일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러면서 우리에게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를 영원토록 즐거이 모시는 것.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서 감당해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거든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전하고 간증하고 선포하고, 그리고 지금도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있는데 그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든 사람들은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 자리 가득 채우시고 또 채워서 이 부, 삼 부 예배를 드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이 주변에는 많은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누가 구원합니까? 우리가 해야 돼요. 우리가 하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도네시아 땅에서, 우리 동흥교회 성도님들은 이곳에서 때론 발품을 팔아가면서 전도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시고 예수님을 자랑하면 되는 거예요. 교회 나오세요 이 말이 아니고 예수님을 자랑하시고 예수님을 어, 사모하는 그 마음, 내가 예수님을 믿었더니 내 삶이 바뀌었어. 우리 가정이 바뀌었어. 우리 모든 인생이 바뀌었어. 이것을 내 입으로 자랑하시고 옆에 분들에게 나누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은 우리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시지 않겠습니까? 아름다운 덕을 저는 인도네시아 땅에서, 때로는 기회가 되시면 인도네시아 땅에서 더불어 함께 동흥교회와 제가 함께 이 귀한 은혜를 나누고 주변의 분들에게 또 선포하고 또 물질적으로, 기도로, 우리의 마음으로 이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작은 엑스트라에 불과합니다. 엑스트라의 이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저도 물론이고 우리 성도님들도 모두가 잘했다. 너는 진짜 나의 충성된 종이야. 이런 칭찬을 듣게 된다면 얼마나 감사하고 좋겠습니까? 이런 은혜가 우리 동흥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동흥교회로 인하여 한국 땅이 변화되어지는 은혜, 더 나아가서 민족과 열방, 인도네시아 땅이 또 더구나 인도네시아 땅 말랑에 변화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같이 누리고 또 저희가 경험하고 그것을 선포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마 우리 하나님께서 이것을 저희들에게 원하시지 않을까요?
아무쪼록 동흥교회 가운데 구령의 열정에 참 넘쳐나는 그런 눈물, 기도, 구원, 이런 은혜가 계속적으로 넘쳐나서 차고 넘치는 놀랍큰 부흥의 역사가 이 교회 가운데 흘러 넘쳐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입술로 인도네시아에 벌어지는 여러 가지 선교적인 상황을 소개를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에게 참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가 인생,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때로는 그러지 못한 부분이 너무나 말씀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들어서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하시고 자랑하게 하시고 증거하게 하시고 그래서 수많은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같이 나누도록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눈물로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때론 눈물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이 나라의 민족과 민족과 열방을 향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름다, 아름다운 덕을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동흥교회 성도님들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